안녕하세요. 미국 남가주에서 부동산 하는 헨리강입니다. 다들 안녕히 지내고 계시는지요? 오늘이 22년 8월 5일인가 6일쯤 됐어요. 지금이 8월이고 6월 달에 이제 여기 다운타운에 이제 새로 개통된 6th Street 다리가 있어가지고 신문에 많이 나오고 해가지고 한번 와봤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아주 다리를 예쁘게 만든 건축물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타보니까 길이가 한 0.75 three-quarter miles 정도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다운타운 Art District에서 이제 저쪽 East LA 쪽으로 이제 연결하게 되는데요. Art District의 이제 영상은 제가 지난번에 이제 찍은 것 좀 여기 올렸습니다. 여기는 이제 젊은 예술가들이 이제 많이 사는 데고요. 그리고 이제 동쪽 끝에 이제 East LA는 이제 공장 창고들이 많고, 여기는 이제 주로 이제 히스패닉 분들이 이제 많이 사는 지역입니다. 요 주위로 해가지고 이제 freeway가 5번이 지나가고, 101번이 지나가고, 10번이 지나가고, 그리고 5번이 지나가 가지고 아주 그냥 정신이 없는 동네예요. 그러니까 이제 LA의 조금 중심부에서 조금 이제 북쪽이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가 아주 그냥 혼잡한 동네입니다. 그래서 한번 제가 동네를 한번 와봤어요. 여기가 이제 Art District의 영향이 있어서인지 요 다리를 다른 데서는 이제 보기 힘들게 이제 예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요 다리는 이제 강을 지나가는 게 아니고 아래에 있는 그 작은 공장 지역들을 위에서 이제 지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다른 사항은 이제 이 다리를 이제 개통하고 나서 이제 많은 이제 홈레스하고 이제 낙서하는 사람들 하고 이제 스피드광들이 와가지고 이제 하도 이제 혼잡 이뤄가지고 한 며칠 동안 이제 다리를 이제 폐쇄했었다고 그래요. 예, 오늘은 한번 제가 LA에서 새로 만든 다리를 한번 소개해 드렸습니다. 예, 좋은 하루 되시고, 그리고 상업용 건물, 예, 이런 문의라든가 자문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예, 헨리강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